실전경매 뽀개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북대학교에 위치한 고시원 건물인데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유치권 걸려있네. 괜찮은 거 맞아? 이야, 임대 수익이 대박이네.
어이, 젊은 친구, 묻고 더블로 가.
실전경매 뽀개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코로나로 인해 줄폐업 위기에 놓았다가 최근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하는 임대수익형 물건인 고시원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엔 북산동 고시원 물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이번 물건은 청주 충북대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고시원 물건을 낙찰 많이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 물건이 수익면에서는 단연 좋아 보입니다. 청주법원에서 진행하는 2021타경 58864 사건은 최초 감정 대비 2회 유찰되어 9억 1,500만원에 22년 7월 19일 진행 예정입니다. 토지는 141평이며 건물은 363평인 지하층에 있는 총 4개층 건물입니다. 물건 종별은 근린시설이 아닌 근린주택입니다. 4층 일부는 주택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주거하면서 고시원 관리하기 좋겠습니다. 총 방개수는 68개로 예상됩니다. 건물 현황 조금 더 말씀드리면 고시원은 1층부터 4층까지 이용 중이며 지하는 식당 및 편의시설로 이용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건축물 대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 음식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거 위반 건축물 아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고시원은 2009년 7월 이후 이종 근린생활시설의 유형에 포함되면서 법의 테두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해당 물건의 사용 승인을 보시면 2002년 3월입니다. 그래서 법 개정 전에 지어진 건축물 등은 용도가 사무실이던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해도 위반 사항이 아닙니다. 건축물 및 영업권 자세한 관련 사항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초록창에 해당 물건 주소를 치면 현재 운영 중인 액땡리비텔 고시원이 나옵니다. 위치는 충북대학교 앞으로 상권 매우 좋아 보입니다. 또 현재 운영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법원 문건에 나와 있는 권리신고 내용만 확인해봐도 신고된 점유인이 48명입니다. 간단하게 권리관계를 말씀드리면 현재 소유자인 카프리에서 조땡땡님한테 임차를 줬고 조땡땡님이 고시텔을 운영하는 것으로 예상되네요. 이 과정에서 유치권 신고도 되어 있고요. 유치권 관련 내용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월세 금액을 보시면 적게는 20만원부터 많게는 40만원까지입니다. 방 위치나 크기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죠. 아무튼 신고된 월수익은 조땡땡님의 임차 금액 200을 제하고 총 1280만원입니다. 우와, 대박입니다.
이어서 등기부 등본 보시면 2009년도에 8억 1천에 손땡땡님 매매 취득 후 2018년도에 성남신협 근저당 상태로 7억 8천에 현 소유자인 카프리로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 그리고 20년도 8월에 1억을 근저당 설정한 조땡땡님이 보이네요. 현재 운영 중인 임차인으로 보입니다. 법원 문건에 조땡땡님은 현재 유치권 신고하였습니다. 내용은 보일러 수리 비용이며 금액은 8천만 원입니다. 물론 임차인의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이유로 유치권 주장 가능하지만 금액과 항목은 조금 더 따져봐야겠습니다. 아무튼 유치권을 제외하고는 문제되는 사항은 보이지 않습니다. 유치권을 감안하더라도 방 68개 임대수익 1300에서 2000 정도 나오는 괜찮은 임대수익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인근 거래되었던 매물과 현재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 보시겠습니다. 우리 물건과 100m 정도 떨어진 4층 근린시설은 18억에 20년도에 거래되었습니다. 물론 위치는 우리 건보다 좋지만 임대수익만 따져보면 비교 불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올해 5월에 13억에 거래된 4층 근린시설 매물입니다. 토지는 80평으로 우리 물건보다 60평 작습니다. 현재 부동산에 올라온 매물입니다. 방은 17개이며 토지 면적은 89평으로 우리 건보다는 작은데 매물 가격은 13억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물건은 방 68개, 앞에 말씀드린 물건과는 임대 수익 비교 불가 물건입니다. 최근 고시원의 흥방은 내부 시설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해당 물건은 이용자들의 휴게 공간이 넓은 점을 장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관계수 또한 많고요. 현재 신고된 월수익이 1200만원이며 만실 이때는 이보다 더 나오겠죠. 정리하면 청주법원에서 진행하는 2021타경 58864 사건은 9억 1,500에 7월 19일 진행 예정입니다. 혹시 한 번 더 유찰된다면 4회차 가격은 7억 3,200만원입니다. 해당 물건은 철저한 임대수익형 물건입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와 고금리로 가고 있는 시대에 안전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됩니다. 단점은 유치권 성립 여부보다는 유치권으로 인한 대출 제한이 포인트입니다. 입찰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빡세게 대출 확인 필요해 보입니다. 유치권 및 경락대출 관련 상담은 전화주세요. 이상 실전경매 뽀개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